아파트 수도권에 한 10채 정도, 지식산업센터는 한 6채 갖고 있고요. 상가하고 또 토지까지도 지금 이제 보유하고 있죠. 저는 정말 불인이에 재린이에 돈하고는 정말 먼 삶을 살던 사람이었거든요. 그냥 220, 230이었어요. 실수령액이. 근데 저도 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타이밍을, 좋은 타이밍을 얼마나 많이 놓쳤어요. 부동산에 담쌓고 살다가 남들 집 사는 거 부러워만 하시고, 대출이 안 돼요. 나는 집을 못 사요. 지금 못 사시는 분은요, 나중에 떨어지면 살 수 있을까요? 더 못 사요. 부동산 한물 갔다고 더 못 사고요. 오르면 살 수 있을까요? 올라서 또 못 사. 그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. 죽을 때까지. 그렇게 사실 거예요.